자, 그 다음에 토끼. 토끼는 이제 양이 이제 지나쳐서 뭐예요? 이제는 깡총깡총 뛰죠. 예. 깡총깡총 뛰어다닌다. 즉, 양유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걷지 않고, 뛴다라고 하는 것이에요. 그래서 마찬가지로 활동성, 그 다음에 계획, 기획, 교육, 설계. 대체로 그 음력으로 2월 달에 이루어지는 모든 그 동작이나 운기를 대표하는 것이 토끼다, 이렇게 보면 되겠죠. 그 토끼를 보는 순간에 여러분 또 뭐 생각하시냐면, 부동산의 전변. 그 토끼는 뭐냐면 돌아다니면서 먹을 게 생기는 거죠. 그래서 그 자체로 뭐냐면은, 역마의, 인생 사이의 역마하고 좀 다르긴 하지만, 자기가 돌아다니면서 결국 먹을 먹거리를 자꾸 만들어내는 그 에너지를 가지기 때문에, 부동산 전변. 그러니까 잘 팔아치운다라고 하는 거죠. 실제로 그 대운 자체에 우리 묘대운에 들어가면 깡총깡총 자꾸 뛰어버리니까 그 묘대운에 굉장히 이사를 자주 합니다. 보통 뭐 2년 단위, 3년 단위로 막 뭐 예를 들어서 뭐 직장 때문에 옮기고, 뭐 또 그 다음에 가족이 뭘 해서 또 옮기고, 이런 식으로 해서 자꾸 이렇게 토끼처럼 그 뛰어다니는 어떤 상황이 발생하고, 팔자 내에 이렇게 그 묘가 드러나시면은, 부동산의 그 매매 변동 이런 걸 통해서 삶의 기회를 여러 번 잡는다. 이런 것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이 팔자 내에 쓰면은 대체로 이제 그 뭐 부모나 그 자꾸 이렇게 팔고 바꾸니까 그 조상 땅을 제대로 잘 지키지 못하는, 과정이 발생하니까 결국 이제, 장남 역할, 자오묘유가 갖는 장남 역할의 인자는 있다 하더라도 결국은 그 옛 땅을 자꾸 팔아치우고 바꾸는 어떤 과정이 발생한다. 그 다음에 대체 토끼는 대체로 뭡니까? 미려죠, 미려. 예쁘다. 예쁜, 잘 꾸민다는 거죠. 꾸며내는, 그 마시마로도 뭡니까? 그 토끼죠. <laughs> 마시마로 토끼 맞아요? 예, 예, 그러니까 뭐 이렇게. 예, 플레이보이도 토끼고, 그죠? 예, 하여튼, 예, 뭐 양이 넘쳐서 그 활동성이 넘쳐나는 거니까, 그죠? 그래서 대체로 그 미려함을 그 만들어내는 것이 되는 거죠. 단지 이제 저 범인자처럼 이렇게 이제 그 유능이나 프로페셔널은 아니고, 대체로 요런 어떤 그 동작이나 행위, 설계 행위, 기획 행위, 디자인 행위죠, 그죠? 꾸미는 것.
예, 그리고 행위적으로 이런 것들에, 직업적으로 그대로 쭉 연결되어 있다 보면, 그러니까, 여러분 이제 그 보실 때에 그 여자 팔자에 예를 들어 무기일주가, 문화기일주가, 예, 예를 들어서, 무인일주에 월에 그 묘가 있다든지, 또 묘를 뭐 그렇게 해치지 않는 무리 짓는 자가 뭐 이런 식으로 있다면, 이 팔자 자체는 그 식상 자체가 어떻게 돼요? 자체 공망이죠. 또 팔자 내에 식상이 드러나 있지 않죠. 보통 식신상관이라는 것이 뭐냐면 자기를 표현하고 드러내는 능력으로 일반쳐서 그 식상이 세력이 있으면은 주로 교육적인 행위, 뭐 예술적인 행위, 예, 또 필설의 행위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데, 이 경우는 그런 것이 없어도 뭐냐면 이런 팔자는, 예, 예를 들어서 디자인이라든지 상업예술 이런 걸 할 수 있다는 거죠. 예. 그게 이제 어떤 인자 때문에? 바로 요런 인자 때문에 그렇죠. 예. 남자들은 뭐예요? 예, 요렇게 이제 이 요 경우는 관살 혼잡이 됐으니까 일단, 예, 격탁, 격에 탁을 줬다고 보고, 건축, 그죠? 세워 올리는 행위나 동작이니까. 저 애정에 관해서는 어떨 것 같아요, 토끼가? 조금 이렇게 응용을 조금 생각해 보시면 되는데, 가만히 머물러서 옮겨 다녀요. 예, 그러니까 사랑은 움직이는 것, <laughs> 그죠? 예, 토끼. 예. 그래서 한 곳에 이렇게 잘 머무르는 어떤 동작이나 기운이 약하니까, 예, 되는 거죠.